우리 주님의 사역이 이때부터 비로소 시작됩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전파라고 하는 말은요, 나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전달해 준 전령자로서 왕의 어떤 법령이나 왕의 명령이나 왕의 결심을 전하는 것이 바로 여기 전파라고 하는 단어의 뜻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때가 되었음을 아셨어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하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를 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전진할 때가 있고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준비해야 될 때가 있고 일어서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주님은 그 때를 잘 아셨습니다. 사단으로부터 오는 세 번의 유혹과 시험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던 우리 주님은 이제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그 시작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는 시점이었습니다. 왜 주님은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당신의 사역을 비로소 시작하고 계실까요? 세례 요한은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는 주님의 길을 예비했던 광야의 소리였으며 주님의 길을 평탄케 하는 여호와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선지자의 사명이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고 이제 죽게 된다는 것은 그의 사명이 끝이 났다는 것이고, 그 사명이 끝났다는 것은 옛 시대, 구약의 시대가 끝이 나고 새로운 메시아의 시대, 새로운 언약의 시대, 신약 시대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요한이 잡히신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메시아이신 당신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도로 준비하셨던 주님은 비로소 역사의 무대에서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동안 주님은 당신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확한 시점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신앙은 아버지 하나님의 때를 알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고 함부로 덤벼들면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우리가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신앙의 사람은 아버지의 때를 알기 위하여, 아버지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그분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은 이미 금식하시면서 40일 동안 기도하셨고 당신의 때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비로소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셨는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종교의 중심인, 사상의 중심인 유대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었는가? 아니면 편안하고 익숙한 고향 나사렛 동네에서 시작하셨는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첫 번째 그 사역의 시작은 갈릴리 변방이었습니다. 그것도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갈릴리 북쪽에 있는 한 마을이었습니다. 예수는 고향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을 당신 사역의 중심으로 삼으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새로운 출발의 거점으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나사렛이 당신께서 자라나셨던, 성장하셨던 고향 동네라고 한다면 이제 가버나움은 새로운 사명을 위한 출발지로 삼으셨던 것 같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본토를 떠났던 것처럼 주님은 고향을 떠나십니다. 그리고 낯선 땅이지만 이 가버나움을 새로운 사명의 출발지로 삼기 시작합니다. 둘째, 갈릴리 지역에 개방성이 있습니다. 갈릴리란 말은 갈릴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갈릴이라는 말은 서클, 원을 가진다 그런 뜻이 둥글다라는 말이에요. 이 지역은 이방 지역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서쪽으로는 페니키아가 있고 북쪽으로는 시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사마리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땅에 유대인들이 살고는 있었지만 이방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었던 곳이 바로 이 갈릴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유대 땅보다도 이방 사람들과 교류하며 살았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아주 중요한 큰 도로가 나 있는 곳이었어요. 자, 북쪽 시리아 다메스커스에서 이제 남쪽 애굽이나 아프리카 땅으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다메섹에서 쭉 내려오다가 하나는 왕의 대로로 불리어지는 지금의 요르단을 통하여서 쭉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곳에서 좀 더 서쪽으로 가서 바닷가를 끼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해변길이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바로 이 해변길로 접어드는 그 기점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로마가 이 땅을 통치할 때 그곳에 세관 업무를 감당하는 세관이 그곳에 있었어요. 통행세를 받기 위함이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버나움 그리고 이 갈릴리 지역은 고대로부터 많은 전쟁들이 오고 갔던 그러한 곳이었어요. 저 북쪽에 있는 제국들이 남쪽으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꼭 이 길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또 아래쪽에 있는 애굽이 북쪽을 향하여 올라올 때도 꼭 이 길을 지나가야만 했던, 그래서 여러 제국들이 교차했던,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은 상당히 개방적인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닫혀 있었던 유대 땅이 아니라 이 열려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있는 이 가버나움, 이 갈릴리를 아주 중요한 복음의 거점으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받는 데 있어서 닫혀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열려있는 개방적인 사람, 그런 사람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주님의 역사하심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갈릴리는 영적으로 가난한 동네 변방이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면 팔복의 말씀이 나오는데 첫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했습니다. 이 갈릴리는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변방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가난했고 여러모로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아주 가난했던, 그렇기 때문에 진정 복음이 필요했던 곳이었어요. 우리 주님은 복음이 필요했던 이들에게 먼저 가시고 이곳을 선교의 전진기지로 삼으십니다. 네 번째, 이 갈릴리는 제자들을 훈련하고 그리고 양육하는 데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 땅과 예루살렘은 종교인들로 꽉 채워져 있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호젓하게 당신의 제자들을 양육하기로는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그 들판과 호수를 바라보면서 주님은 제자들을 그 들녘에서 훈련하고 양육해 갔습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수많은 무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과 가치관을 가지게 될 때 세상은 바뀌어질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 제자들을 양육하는 일에 이 갈릴리가 적격이었다, 주님은 판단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섯째, 유대 땅과 고향 나사렛이 예수님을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나사렛 동네에 가면 그 도시 바로 입구 쪽에 낭떠러지 하나가 있습니다. 점프산, 절벽산이라고 불리워지는데요. 원래는 그것을 깎아서 채석장으로 삼았던 대리석을 깎아내었던 그런 절벽입니다. 근데 그 절벽이 왜 유명하냐면 예수님께서 주일날, 안식일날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을 때 나사렛 사람들이 격분하여서 예수님을 끌고 어디까지 오느냐? 이 점프산 절벽산까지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밀어서 떨어뜨리려고 해요. 근데 주님은 그것을 지나서 걸어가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데 이 나사렛 사람들이 더 이상 뛰어들거나 예수님을 밀어뜨리지를 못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안식일날 유대 사람들이 갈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 안식일날 그 범위를 넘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밀어뜨려 죽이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죽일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고향 땅 나사렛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 나사렛을 버리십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시느냐? 열려있는 곳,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 가버나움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을 양성해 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은 열려있는 곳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 사람들을 부르시고 사용하여 주십니다. 한 공동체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다른 공동체에 기름 부어서 그 공동체를 사용하여 주십니다. 한 교회가 썩어지면 하나님은 새로운 교회를 일으켜서 당신의 영적 물줄기를 그쪽으로 흘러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사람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지만 그 사람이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비전 속에 있지 못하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기름 부어서 사용하여 주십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을 때 하나님은 야곱을 들어서 그 축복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사울왕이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다윗 같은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셨습니다. 나사렛 동네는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가버나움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유대 땅은 예수님을 대적했지만 갈릴리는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버나움은 영적으로 복받은 동네였고 갈릴리는 축복의 땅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갈릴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땅이 되지요. 14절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갈릴리는 우리 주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땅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갈릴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말씀을 배척하고 주님의 뜻을 밀어내는 교회가 아니라 주의 말씀이 주어지면 순종하며 그 주님의 명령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생각들이, 아버지의 나라가 성취되어져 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 그런 가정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15절 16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아멘. 주님께서 갈릴리에 임하셨을 때 700년 전에 구약 이사야를 통하여 주셨던 그 말씀이 비로소 성취되고 있다라고 지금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예언의 말씀은 갈릴리뿐만 아니라 오늘 또 주님을 만난 사람, 주님을 영접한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성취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예언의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빛이시다. 우리 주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사역은 빛의 사역이 될 것이고 그 빛을 받은 자들은 모든 흑암을 몰아내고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창세기 첫 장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창조하신 것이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창조된 뒤에 모든 식물과 동물, 생물들이 창조되었습니다. 식물은 빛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동물도 역시 그러합니다. 빛은 생명입니다. 빛은 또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길이 아무리 캄캄하다 할지라도 빛이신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면 우리 인생길은 열려지게 되는 것이고 밝아지는 것입니다. 빛은 또 우리에게 치유를 줍니다. 숲속에 살아가는 동물들이 상처가 나면 동굴 안으로 숨어 들어가지 않고 밝은 빛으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 이 빛이 치료의 광선이 된다는 것을. 상처를 아물게 합니다. 빛은 또 우리 인생을 만나게 하고 재밌게 합니다. 제주도 귤이 참 맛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제주도 귤도 어디에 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한라산을 기점으로 해서 북제주와 남제주로 나뉘어지는데요. 북제주 쪽의 밀감은 귤은 조금 신맛이 강합니다. 그러나 남제주 서귀포를 중심으로 한 이쪽 지역의 귤들은 아주 단맛이 강합니다. 어디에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일조량에 있습니다. 햇빛이 얼마나 많이 비추느냐. 똑같은 나무에도요, 과일의 맛이 다릅니다. 태양빛을 많이 받은 과일과 그러지 않는 과실이 달라요. 맛이 다릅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을 만나게 하는 빛이 되어주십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면 그분과 함께 춤추는 인생이 됩니다. 기쁨의 영이, 희락의 영이 흘러넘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이신 그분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 데이트하는, 그래서 기쁨의 영이 충만하는, 그래서 내 인생이 정말 만난 인생이구나 노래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오심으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다라고 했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래로 사람은 흑암 속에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문명은 너무나도 발전되어서 밤에도 대낮처럼 밝고 그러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병들어 있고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겉으로는 많은 것을 누리고 있지만, 그래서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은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의 빛이 되어 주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 빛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오셔서 우리 속에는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들을 몰아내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생명의 빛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보면 아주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어두운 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천지창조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아는 빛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한다면 우리 주 예수님에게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빛되심이 있는데 그 빛이신 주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싶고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안 믿어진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빛이 비춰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많은 것들로 겹겹이 쌓여 있어서, 콘크리트 장벽처럼 쌓여 있어서 하나님의 빛이 그들에게 비춰지지만 비춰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겹겹이 쌓여 있었던 그 모든 장벽들을 거두어 주셔서 도저히 알 수도 없고 믿을 수 없는 이 놀라운 빛을 아는, 빛을 볼 수 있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혹 우리 가운데 아직 빛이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은혜의 빛을 비춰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달라지는, 그리고 빛 가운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 첫 번째 전하셨던 설교의 내용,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이었느냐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랫동안 아버지의 때를 준비하셨던 주님께서 첫 번째로 전하셨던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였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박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라 였습니다. 사실 이런 메시지는 오늘 현대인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좋아하지 않을까요? 다 자기 멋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지 잘난 맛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사역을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많은 것을 강의하셨는데 아직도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우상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 우상의 시대가 된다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거대한 우상 덩어리가 있고 이렇게 돌부처가 있고 이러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가치관과 자기의 세계관 속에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옳다라는 거예요. 저마다 자신의 우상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터치하지 마세요. 저는 저대로 살아갈게요. 설교를 들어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세워놓은 기준이 있습니다. 깨트리지 않아요. 제가 이 자리에 설교하지만 저는 설교할 때마다 절망해요. 이 설교를 받아들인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이 설교를 선택적으로 듣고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필요한 말씀만 받고 그러지 않는 것은 다 꺾어버리는. 그래서 설교자는 절망해요. 아마 주님도 엄청 절망하셨을걸요. 회개라는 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던 길 멈추고 돌아서라는 거예요. 네 생각 멈추고 돌아서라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계획들, 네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멈추라, 돌아서라. 이게 회개입니다. 근데 그러기 싫잖아요. 그러기 싫잖아요. 그러면 재미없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내 죽을 것 같잖아요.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인데요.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란 히브리어로 슈버라는 단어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 속에는 길을 바꾸다, 되돌아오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을 강해할 때 세례 요한 역시 회개하라 였습니다. 시편에서 회개는 통회하는 것이 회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예레미야에서는 죄를 자복하는 것이 회개다라고 했습니다. 에스겔서는 죄를 떠나는 것이고, 호세아서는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이고, 스바냐는 하나님을 찾고 찾는 것이 회개이다라고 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회개는 메타노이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 역시 마음의 변화, 돌이킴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저 후회만 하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180도 돌아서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청교도 목사인 토마스 왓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성도에게 절실히 필요한 두 가지 큰 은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믿음과 회개입니다. 이 둘은 성도가 하나님 나라로 날아가는 데 필요한 두 날개입니다. 믿음과 회개는 에너지와 수분이 우리의 육신을 보존함 같이 영적 생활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두 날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슈브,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회개란 집을 떠난 탕자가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집 나간 탕자가 그 죄의 비참함, 가난의 비참함, 그것을 깨닫고 신실하신 아버지께로 다시 돌이켜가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 집에는 풍성함이 얼마나 많은고. 그리고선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것이지요. 이게 회개이고 슈버입니다. 회개에는 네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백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하나님 앞에 자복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사람 앞에 자신의 허물과 죄를 고백해 갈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치유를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잠언 28장 13절에 보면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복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 회개는 단절하는 겁니다. 끊어버리는 것이지요. 이게 힘든 거예요. 후회는 할 수 있습니다. 눈물은 흘릴 수 있고 고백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끊는 것은 힘든 일이에요.
우리 중학교 1학년 아이들이 필리핀 가서 첫 번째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스마트폰을 다 수거하는 일입니다. 또 잘 터지지도 않아요. 그 하나 와이파이 잡으려고 하면 헤매고 다녀야 돼요. 일단 그거 다 수거해 놓으면 그때부터 아이들이 달라집니다. 뭘 하겠어요? 친구들과 놀아야 되고, 친구들과 노는 것도 그렇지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생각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아이가 변화되는 거죠. 단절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회개는 단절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돌이키는 겁니다. 누구에게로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나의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의 첫 번째 설교가 회개였음을 말씀합니다. 그런 자가 천국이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지 않습니까? 천국을 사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속에 회개의 삶이 계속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를 아시고 그 때에 맞추어서 비로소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셨음을 저희가 봅니다. 주님, 저희도 늘 때를 헤아리며 그 때를 알기 위하여 기도하며 때가 주어졌을 때 순종하며 때가 주어졌을 때 나아가는, 또 때가 주어졌을 때 물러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난한 갈릴리 땅에 주님 거하여 주셨던 것처럼 가난한 우리의 심령 속에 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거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거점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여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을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돌이키기를 원하고 주님이 원하신 곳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